자, 오늘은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지난주 했던 드라마 이야기를 분석하는 방식으로 기독교에 대해서 설명할 거야. 자, 어때? 지난주에 그 드라마 이야기 재밌었니? 좀 들을만 했었니? 어, 그렇게 막 부담되는 이야기는 아니었을 거야. 뭔가를 막 공부하면서 분석해야 되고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 편안한 드라마처럼 들었을 거야. 그래서 오늘은 그 분석은 내가 도와주려고 해. 나는 과연 그 스토리를 통해서 어떻게 기독교를 말하고 싶은 것이었을까? 그리고 그 드라마에 담긴 성경적인 의미는 무엇이었을까? 얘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 자, 그 드라마 스토리는 어느 거리에서 소년을 보고서, 이 거지 소년을 보고서 웬 남자가 사랑을 느껴서 그 소년을 데리고 가는 것으로 이야기가 시작이 돼. 자, 기독교도 비슷하게 이야기를 시작을 해. 어, 기독교에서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거든. 자, 근데 이 전지전능한 신이 인간을 왜 창조했을까? 아, 사랑을 나눌 존재로 인간을 창조했다 그래. 그래서 인간을 만들고서 정말 이 인간과 사랑을 주고받고 싶었던 거야. 마치 그 신사가 정말로 알 수 없는 사랑에 빠져서 정말 이 거지 소년을 향한 사랑에 깊게 빠져서 이 거지 소년을 입양한 것처럼 하나님 또한 정말로 사랑을 나눌 존재로서 인간을 만들고 그 인간을 정말로 정말로 사랑했다 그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얘기를 하거든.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겨버리지. 어떻게 문제가 생겼어? 이렇게 입양해서 집에 온 아들이 아버지랑 잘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감히 무슨 짓을, 감히 무슨 짓을 저질러 아버지를 죽이려는 음모를 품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게 되지. 그걸 계기로 아버지하고 아들의 사이가 꽝 깨지고 말아. 드디어 이 이야기에 갈등이 등장하지. 자, 근데 성경에서도 비슷한 일이 벌어져. 자, 그렇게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고 사랑을 주고 정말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줬거든. 자, 그런데 어떻게 했을까? 인간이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건이 발생해. 더 심하게 얘기해서 인간이 하나님을 없애려고 한 사건이 발생해. 그게 바로 뭐냐면은 한 번쯤 들어본 적이 있을 건데 아담이 선악과를 먹는 이 일이 발생해버려. 자, 이게 왜 큰 문제였냐면은 하나님이 분명히 얘기했어. 아담한테 내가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너한테 줄게. 근데 선악과만 먹지 마라. 자, 근데 궁금하단 말이지. 아니, 굳이 이거를 왜 만들어가지고 이 갈등 요소를 만드는 거야? 굳이 선악과를 왜 만든 거지? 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또 이해하기 쉽게 스토리를 하나 들려줄게. 자, 어떤 순수한 남자가 있었어. 한 번도 연애도 못 해본 되게 순수한 남자야. 근데 이 순수한 남자가 처음으로 사랑에 빠졌는데 하필 어떤 여자에게 빠졌을까? 약간 못된 여자한테 사랑에 빠진 거야. 그런 여자 처음 본 거야. 맨날 그 자기 주변에 착하고 순둥순둥한 사람만 봤다가 약간 못됐고 좀 뭔가 그런 매력을 가진 여자를 보니까 이 남자가 확 마음이 땡긴 거야. 그래서 남자가 막 애원한 거야. 어, 저랑 한 번만 사귀어주시면 안 돼요? 한 번만요, 한 번만요. 막 쪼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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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 여자가 그래, 사귀지 뭐. 이렇게 하면서 이 남자와 여자의 연애가 시작이 된 거야.
자, 근데 어쨌든 이 여자는 남자가 좋아서 사귄 거다 보니까 남자가 자기를 좋아하는 걸 알아. 자기한테 목매는 걸 알아. 그걸 이용해가지고 여자가 연애하면서 별의 별거를 다 요구하기 시작해. 막 길 가다가 어? 나 저거 목걸이 사줘. 어? 나 저거 백 사줘. 어? 나 저거 액세서리 사줘. 그럼 남자는 어떻게? 다 사주는 거야. 어? 알았어. 막 사주는 거지. 좋아하니까. 어, 알았어. 이거 사줄까? 이것도. 어, 어 자기야, 나 이번에 밥 먹고 싶어. 어, 다 얘기해봐. 어떤 거? 나 육삼 빌딩 가서 한번 거기 뷔페 먹어보고 싶어. 십이만 원짜리. 어, 어 그래? 그거 십이만 원짜리인데? 아, 싫어? 싫어? 아, 그럼 말어 헤어져. 아, 아니야, 아니야. 사줄게. 나중에는 막 남자가 막 정말 그 빚까지 져가면서 여자를 위해서 막 다 해주기 시작한 거야. 자, 근데 이 요구의 수위가 점점 더 높아지는 거야. 나중에 뭐도 요구하냐? 자기야, 나 남사친이랑 밤에 술 한잔 하고 올게. 아, 남사친이랑 술을 마신다고 밤에? 아, 여러 명이서 마시는 거야? 아니, 단둘이 마실 건데? 어, 그래? 어, 어, 왜? 싫어? 아, 싫으면 얘기해. 정말 싫어? 싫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마시고 와. 이런 일도 벌어지는 거지. 여기서 끝이냐? 더 나가는 거야. 자기야, 나 친구들이랑 이박 삼일 여행 갔다 올게. 어, 그래, 잘 갔다 와. 어, 여자들만 가는 거지? 아니, 남자도 섞여 있는데? 삼 대 삼으로 같이 가는데? 사, 삼 대 삼 간다고? 어, 그러면은 방은 두 개 맞겠지? 뭐 지금 간섭하는 거야? 지금 나 속박하는 거야, 지금 나? 아, 그 속박할 거면 헤어져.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갔다 와. 이런 식의 관계가 막 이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점점 여자가 요구가 과해지고 남자는 그 모든 걸 다 해주고. 자, 그렇다 보니까 남자의 마음속에서 좀 불안한 마음이 생기는 거야. 아, 정말로 이 여자가 나 사랑하는 게 맞을까? 그냥 자기가 정말 남자친구가 있다라는 생각조차 안 하는 거 아닐까? 막 불안한 거지. 그런 와중에 여자의 요구가 피크를 찍습니다. 자기야, 나 오피스텔 해줘. 오피스텔? 아, 그래. 친구들은 막 다 오피스텔 사는데 나만 원룸 사는 거 쪽팔리단 말이야. 별거 안 해. 저기 시내권 있는 거 보니까 보증금 삼천에 한 달에 오십만 원만 내면 되더라고. 나 그거 해줘. 라고 하는 거야. 어, 근데 이건 진짜 쉽지가 않거든. 보증금 삼천에 달에 오십씩 만들려면 얼마나 힘들어. 이걸 하려면은 막 밤에 대리운전에다가 알바까지 추가를 해야 돼. 너무너무 고민되는 거야. 근데 또 여자가 또 그런 짓을 하는 거지. 왜 싫어? 싫어? 하니까 아, 근데 이번엔 좀 남자가 한마디 하는 거야. 아, 자기야, 그거 내가 그래 해줄게. 해줄 수 있어. 내가 자기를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근데 자기야, 나 하나만 약속해주라. 뭐냐면은 자기도 알고 있을 거야. 내가 자기를 사랑하니까 자기가 요구하는 거 다 해줬어. 뭐 여행 가겠다, 뭐 하겠다, 그거 내가 다 해줬잖아. 그리고 심지어 이번에 오피스텔도 내가 해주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진짜 나 하나만 약속해줘. 자기가 남자친구가 있다는 걸 기억한다면은 최소한 이 집에 나 몰래 남자를 들이지 말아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어때? 이 남자친구의 요구는 과연 과하다고 할 수 있을까?
그렇지 않을 거야. 이건 충분히 요구할 수 있는 거지. 왜? 그거는 남자친구가 있는, 남자친구의 덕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정말 지켜야 될 최소한의 예의거든. 이걸 통해서 아 맞다, 나는 남자친구가 나한테 모든 걸 다 해주지만 분명히 난 남자친구에 대한 의무가 있는 존재야. 그거를 기억할 수 있으니까. 자, 그거랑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들었던 거야. 하나님이 인간에게 인간을 창조하고서 인간의 창조에 뭔가 기여한 게 있냐? 없어. 심지어 인간이 오기 전에 세팅을 다 해놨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인간한테 그 모든 걸 다 줬어. 그리고 거기에다가 네가 이름 지어, 네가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다 해 했단 말이야. 그러면 무슨 염려가 있을까? 얘가 아 내가 짱인가 보다, 내 위에 아무도 없나 보다 할 수 있는 위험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야 세상의 모든 거 다 가져도 돼. 근데 진짜 야 인간적으로 과일 딱 하나만 먹지 마라. 그래서 그 과일을 볼 때마다 아 맞다, 내가 세상의 주인은 아니지, 내 위에 짱 한 분 계시지, 그거 하나만 기억해줘라 라고 선악과를 요구한 거야. 자, 그렇다면은 이거 선악과 요구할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충분히 요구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런데 문제는 뭐야? 이 선악과를 먹은 거야 인간이. 아까 그 연애 얘기로 돌아가 보자고. 기어코는 이 여자가 오피스텔에 몰래 남자를 들인 거야. 이 남자를 들였는데 왜 들였냐면은 이 남자가 알고 봤더니 약간 그, 약간 그 법이나 행정 쪽에 좀 똘똘한 남자였던 거야. 그래서 이 남자를 데려와서 몰래 이 남자친구 명의로 되어 있는 오피스텔을 자기 명의로 바꾸려고. 그래서 아예 이 남자친구의 모든 것을 빼앗으려고 남자를 들인 거지. 그런데 그거를 누가 알게 돼? 드디어 남자친구가 알게 된 거야. 남자친구 입장에서 빡칠 수밖에 없겠지. 열받을 수밖에 없겠지. 도저히 그 관계를 지속할 수가 없겠지. 응. 그게 바로 선악과를 먹은 사건이었어. 이 선악과를 먹은 이유가 진짜 중요하거든. 사실 뭐 과일 있으니까 괜히 먹지 말라고 하니까 뭔가 이 금기란 게 뭔가 더 땡기게 하는 게 있잖아. 그래서 그냥 과일을 먹어볼까 호기심에? 그런 게 아니라 선악과를 먹으려고 할 때 이 뱀이 나타나서 인간을 유혹하거든. 근데 이 멘트가 되게 중요했어. 야, 너 이거 먹잖아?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 말에 넘어간 거야. 너 이거 먹잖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하나님한테 모든 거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감사하고 정말 최고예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잠깐만, 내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저 양반 나한테 진짜 많은 거 줬는데 내가 만약에 저 위치에 갈 수 있다? 저 존재를 대체하고 저 사람이 갖고 있는 거 다 내 걸로 만들 수 있다? 거기에 넘어간 거야. 즉 어떤 거야? 하나님을 지우려고 한 시도였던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이 관계를 당연히 지속할 수가 없었겠지. 왜? 인간이 난 당신 대체 가능해요, 당신 없어도 돼요 관계를 끊어버렸으니까.
그게 엄청나게 심각한 사건이었던 거야. 자, 그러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끊어집니다. 마치 이 아버지와 소년의 관계가 끊어져가지고 아버지가 너 임마 이제 방에서 나오지 마 이렇게 했던 것처럼. 자, 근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더 들 수 있어. 아버지는 그렇다 치는데 하나님은 신이잖아. 그러면은 과일 먹는 거 막을 수 있었잖아. 그거 왜 안 막았어? 라고 물어볼 수 있죠. 근데 여기서 뭐가 걸림돌이 되었느냐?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거. 하나님이 인간을 왜 만들었다 그랬어? 인간을 사랑하니까. 이 사랑이 문제가 되었던 거야. 어? 사랑이랑 안 막은 거랑 뭔 상관인데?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게. 자, 나중에 너희가 정말 그럴 일이 없겠지만, 정말 그럴 일이 없겠지만, 만약에, 진짜 만약에 마흔여덟 살까지 솔로인 거야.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못 사귀었어. 만약에. 아, 그럴 리 없겠지만. 자, 근데 걱정하지 마. 뭐가 등장했어? 드디어 로봇 애인이 등장한 거야. 정말로 실물과 똑같은, 무슨 깡통 로봇 안녕하십니까 이런 게 아니라 정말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완벽한 로봇 애인이 개발된 거야. 정말 촉감도 똑같고 정말 진짜 똑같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했을까? 이거를 구입하러 바로 간 거지. 너무너무 외로웠거든. 가가지고 드디어 로봇 애인이 집에 딱 도착했어. 너무 신기한 거지. 그래서 막 포장 딱 풀러봤더니 진짜 사람 같아. 그래서 버튼을 딱 켜서 뽀로롱 했더니 눈을 딱 뜨는데 와, 너무너무 예쁜 거야. 얘가 딱 말하는 거야. 아, 당신이 제 주인님이시군요. 반가워요. 인사를 하는 거야. 근데 설명서에 뭐라 써있냐면은 검지 손가락 손톱을 이렇게 탁 터치하면은 주인님 사랑해요 라고 얘기한다는 거야. 그래서 그걸 설명서 봤어. 그래가지고 오, 한번 해볼까? 그래서 터치한 거지. 주인님 사랑해요 라고 하는 거야. 너무 좋은 거야. 와, 씨, 이걸 내가 몇 년 만에 들어본 얘기야. 날 보고 사랑한대. 너무 좋은 거지. 또 해봐. 주인님 사랑해요. 주인님 사랑해요. 주인님 사랑해요. 근데 하면서 점점 뭐가 와? 점점 현타가 오는 거야. 주인님 사랑해요. 주인님 사랑해요. 아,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그 현타가 오는 이유는 뭘까? 얘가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는데 왜 현타가 왔을까? 왜냐면은 걔 말은 진심이 아니거든. 왜 진심이 아니야? 걔한테는 선택권이 없으니까. 그치나 걔는 애초에 그렇게 프로그래밍 된 존재야. 너를 구입한 주인한테 사랑을 표현해라. 이렇게 프로그래밍 됐으니까 얘가 아무리 사랑해요, 멋있어요, 막 무슨 말을 한다고 한들 얘 말을 진심으로 보기는 어려울 거야. 그러니까 현타가 오는 거지. 자, 그렇게 고객들이 현타에 빠지니까 이 로봇 회사에서 방법을 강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광고하는 거야. 여러분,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출시되었습니다. 이 업데이트는 뭐냐면요, 여러분의 로봇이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즉 이제부터는요, 로봇한테 자유로운 선택권을 줄 겁니다. 로봇이 딱 눈을 떴을 때 여러분을 보고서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든다면 사랑할 것이고, 사랑하지 않는 마음이 든다면 여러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업데이트 하시겠습니까? 온 거야. 그래서 너희들도 현타를 느끼고 있었다 보니까 이 업데이트를 바로 한 거야. 그래가지고 연결해가지고 업데이트를 왕 진행한 거지. 그래서 드디어 구십팔, 구십구, 백 업데이트가 딱 완료됐어. 그래서 드디어 떨리는 마음으로 전원을 딱 킨 거야. 뾰로롱. 얘가 눈을 딱 뜨고 나를 보는 거지. 나를 빤히 쳐다보는 거야. 그래서 얘가 뭐라고 하냐면은, 주인님, 저는 제가 여기 오기까지 정말로 많은 인간들을 만나봤거든요. 그리고 그 중엔 제가 싫어하는 사람도 있었고, 정말 제가 맞지 않는 정말 미운 사람도 있었고, 정말 이제 정말 이 사람은 내가 도저히 사랑할 수 없겠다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주인님 보니까요, 주인님은 너무 사랑스러워요. 주인님 사랑합니다 라고 얘기한다면 그때는 그 사랑을 믿을 수 있을 거야. 그래서 평생 동안 이 로봇 애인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라고 가면 안 되겠지. 여러분은 다 더 좋은 엔딩을 맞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아무튼 자, 이 업데이트가 완료되면서 드디어 이 로봇의 사랑을 믿을 수 있게 됐어. 왜냐면은 이 로봇한테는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의지가 있었거든. 이걸 조금 더 쉬운 말로 자유의지가 있었거든. 자유의지를 갖고 있지 않은 존재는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말을 할 수 없을 거야. 애초에 선택권이 없으니까. 자, 근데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려고 만들었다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인간한테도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자유의지가 있어야 돼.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권리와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을 수 있는 권리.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권리가 있지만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을 수 있는 권리를 선택하지 않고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할 때 비로소 그때 사랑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지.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준 거야. 어, 너무 무책임하지 않냐고? 그냥 자유의지만 떡 줘놓고서 얘한테 모든 결정을 맡기는 게? 아니, 하나님은 최선을 다했지. 자유의지를 준 다음에 그 인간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정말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어. 아까 얘기했잖아. 정말 세상 모든 것을 만들어서 일도 일조하지 않은 인간한테 이 모든 걸 다 주고 소유권 다 주고 네가 이름 다 지어라, 네 마음대로 해도 된다. 아, 그리고 너 외로워 보인다. 짝까지 만들어주고 정말 모든 걸 다 해줬어. 근데 인간이 뭐를 선택했어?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을 없애버릴 생각을 했던 거야. 그리고 그 자리를 자기가 대체하려고 했던 거야. 자, 그러면 선악과가 얼마나 심각한 사건인지 알겠지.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든 이유도 알겠고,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는 걸 말리지 않은 이유도 알 거야. 이 모든 과정 가운데 누가 너무너무 힘들었을까? 하나님이 너무너무너무 힘들었을 거야. 자, 그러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단절되고 말아. 자, 그러면서 관계가 단절되면서 굉장히 우리 삶에 중요한 사건이 생기게 돼. 이건 너무너무 끔찍한데, 원래 하나님이 인간에게 공급하고 있던 게 두 가지가 있었다? 첫 번째는 뭐냐면은 생명이야. 당연하겠지.
세상에서 정말 아무것도 없던 곳에서 생명을 만드시는 분이다 보니까 당연히 하나님으로부터 인간에게 생명이 공급되고 있었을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은 선이었어. 선함. 자, 이 세상과 우주의 질서를 보면은 굉장히 정교하고 질서 있게 돌아가는 걸 볼 수 있어. 우리는 그것을 보고 선함이라고 얘기를 하지. 그래서 하나님의 중요한 성품 두 가지가 생명과 선함이고 이것이 인간에게 공급되고 있었어. 자, 그런데 문제는 뭐야? 인간이 하나님과 관계를 끊어버린 거야. 나 당신 필요 없음. 그러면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고 있던 이 성품 두 가지도 끊겨버리고 말아. 그러면서 생명이 끊기면서 뭐가 시작되었을까? 죽음이 시작되었고, 선함이 끊기면서 뭐가 시작되었을까? 악함이 시작되었지. 이거 뭐야? 우리가 그동안 칠 주간 보았던 거. 우리 삶을 비참하게 하는 두 가지 원인. 이 두 가지가 그때 바로 시작하게 됐던 거야. 얘들아, 가만 생각해봐. 세상에 죽음과 악함이 있는 걸 되게 당연하게 생각할 때가 있는데 이건 사실 되게 말이 안 되는 거다. 그러니까 세상에 만약에 창조주가 있다, 신이 있다라는 걸 전제한다면은 세상에 죽음과 악함이 있는 건 굉장히 이상한 거야. 세상에 어떤 미친 존재가 무언가를 만들면서 그것이 죽길 바라겠어. 그렇잖아. 자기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세상에 어떤 존재가 자기가 만든 것들이 잘 유지되길 바라지 그것들이 붕괴되길 왜 바라겠어. 지들끼리 싸우고 지지고 볶고. 신이 있다 그러면은 이게 있으면 안 돼. 즉 지금의 세상은 뭔가 정상이 아니야. 뭔가 깨어진 세상이야. 그렇지. 세상이 돌아가는 걸 봐봐. 이 악함과 죽음이 우리를 얼마나 괴롭히고 있어. 그리고 이것은 신이 의도했던 절대 오리지널의 세상이 아니야. 신이 있다라고 한다면, 정말 세상을 창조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만들진 않았을 거야. 이건 뭔가 잘못됐다라는 얘기지. 그 원인이 뭐였다고? 인간의 선택의 결과였다라고 하는 거지. 신은 분명히 인간과 함께하고 싶었어. 그리고 인간에게 가장 좋은 것을 공급해주고 싶었고, 그래서 그걸 공급하고 있었어. 근데 인간이 그게 싫었대. 그래서 그걸 끊어냈고, 그때부터 왔던 게 뭐야? 죽음과 악함이었고, 이것이 바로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시작이었던 거지. 어때? 선악과라는 사건이 얼마나 심각하고 끔찍한 사건이었는지 알 수 있겠지? 음, 오랜만에 걸으면서 얘기하지? 사실 오늘의 수업이 우리 삶에 되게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내용이기도 해. 어떤 거냐면은 살면서 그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본 적 있을 거야. 만약에 세상에 신이 존재한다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신이 살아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특히나 어떤 비극적인 사건 앞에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지. 국가적인 비극적인 사건이라든가 몇 가지가 떠오르긴 하는데, 아니면 더러는 개인적인 비극 앞에서 그런 사건들이 떠오르기도 할 거야. 혹은 너희 중에 어, 교회를 다니는 친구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데도 어떤 큰 일이 벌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아니 정말로 하나님이 계신데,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는데 나한테는 왜 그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지? 내가 뭔가를 잘못했나? 그런 생각을 아마 한 적이 한 번쯤 있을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오늘의 수업 이야기가 거기에 대한 약간의 답을 제공해준다라고 생각이 들어. 우리 삶에 왜 끔찍한 일이 일어나느냐. 그 끔찍한 일을 분석해보면은 다 악함과 죽음이거든. 그 악함과 죽음이 인간이 선택한 거였다라고 하는 거지. 분명히 하나님은 세상에 생명과 선을 공급하고 그렇게 아름답게 세상을 만들었고 그 모든 것을 인간에게 주었지만 인간은 그걸 거부했어. 우리 하나님 당신이 필요하지 않아요. 내가 그 키를 쥐고 싶어요. 그러면서 그것들이 끊기고 악함과 죽음이 들어왔고 우리는 그런 세상 가운데 살게 된 거지. 그래서 그런 세상을 살고 있다 보니까 끔찍한 일을 경험하고 겪으면서 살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와 상관이 없는 거지. 이 세상을 딛고 살다 보니까 충분히 그런 끔찍한 일을 얼마든지 경험할 수 있는 거지. 그러면 그때 신은 뭐 했냐? 아마 누구보다 그 사건들을 가슴 아프고 끔찍한 마음으로 바라봤던 게 하나님이셨을 거야. 아, 그러게 왜 내가 만든 세상을 그대로 받지 않고 왜 내 세상을 거부했니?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좋은 세상을 만들었는데 왜 너희가 그런 선택을 해가지고 참 누구보다 정말 가슴 아프고 정말 피눈물을 흘리셨을 분이 하나님이었을 거라 생각을 해. 자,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했을까? 아이고 어떡하니? 그래 뭐 니들 선택이니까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방관하고 마셨을까? 그렇지 않아. 누구보다 가슴 아프셨던 하나님은 인간이 버렸던 하나님의 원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인간에게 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무언가를 계획하기 시작하시지. 그 계획의 내용이 뭘까? 그것은 다음 주에 이야기해 주도록 할게. 어, 수고했어요. 편히 쉬세요. 안녕.